최대 피해자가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될 거라는 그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한 대표가 어차피 야당 쪽에서 나올 것도 아니고 결국 여당 쪽 국민의힘 경선을 거쳐야 할 텐데, 이렇게 되면 그러지 않아도 이제 배신자 프레임이 찍혀 있는 데다가 윤 대통령의 거센 공격과 비난 감당하기가 쉽지 않아질 테고, 그 분위기는 아마 국민의힘 경선에 상당한 영향을 끼치지 않겠습니까? 그럴 가능성은 낮고 또 그런 일이 벌어져서도 안 되겠지만은 만에 하나 헌재에서 탄핵이 기각이 된다면 윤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은 역사적인 심판에 직면할 것입니다. 내란을 일으킨 현직 대통령이 갇혀 있는 것과 거리를 활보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이기 때문입니다. 실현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지만은 탄핵이 기각되고